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유럽 축구 전역을 들썩이게 만들었던 슈퍼리그 출범 소식이 있었습니다. 슈퍼리그는 유럽 20개의 B클럽이 참가하는 정말 기존에는 없었던 새로운 개념의 축구리그로 뭔가 일벌이기를 좋아하는 레알 마드리드의 회장 플로렌티노 페레즈가 지난 2009년부터 한 번씩 밀어붙이기 시작했던 리그입니다. 그리고 슈퍼리그는 2021년 4월 정말 갑자기 더 슈퍼리그가 공식적으로 출범됐음을 알리면서 선방을 쳤었는데, 슈퍼리그는 UEFA나 FIFA에 소속된 축구리그가 아닌 독자적인 노선을 타는 이런 부분이 아무래도 유구한 역사를 지닌 유럽 축구의 근간을 뒤흔든다는 부분에서 정말 엄청난 논란을 불러일으켰었고, 많은 팬들과 축구 관계자들이 찬성과 반대로 파가 나뉘는 정말 최근 들어서 최대 이슈이자 논란거리였었는데요. 일단 슈퍼리그의 출범 소식에 피파와 UEFA가 가장 먼저 엄청난 분노를 나타냈습니다. 피파 그리고 UEFA에서는 슈퍼리그에 참가할 시 모든 UEFA 대회에서 퇴출시키는 것은 물론 소속 선수들의 월드컵 및 유로 출전까지도 금지시키겠다는 정말 엄청난 강경 대응에 나섰고, 맨유의 레전드 감독인 알렉스 퍼거슨은 유럽 축구의 70년 역사를 저버리는 일이다. 그리고 퍼거슨 외 정말 셀 수도 없이 많은 유명 축구계 인사들이 적극적으로 반대 의사 표명에 동참하면서 슈퍼리그는 시작부터 정말 거센 바람을 맞았습니다. 결국 시작부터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켰었던 슈퍼리그는 많은 축구 레전드들, 축구협회, 팬들 등등 시작부터 축구계 내에서의 분위기 자체가 거의 뭐 막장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실질적인 움직임을 보이기가 어려운 상황이 되었고, 결국 슈퍼리그에 소속될 예정이었던 클럽들의 잇따른 탈퇴 의사와 함께 슈퍼리그는 단 3일 만에 파국을 맞게 됐었는데요. 그리고 2년이 지난 바로 오늘 RMC 스포르트에서는 정말 놀랍게도 슈퍼리그를 제지하는 UEFA와 FIFA의 움직임이 법적인 근거가 없다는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유럽연합 사법재판소는 슈퍼리그와 같은 대회 허용에 관한 UEFA와 FIFA의 규정이 유럽연합 법을 위반했다고 판결했다. UEFA가 슈퍼리그를 상대로 큰 타격을 입었다. 유럽연합 사법재판소는 화요일 슈퍼리그 등 클럽 간 축구 대회 사전 승인에 관한 UEFA와 FIFA의 규정은 유럽연합의 권리를 침해한다고 판결했다. 불법, 지배적 지위 남용, 실제로 이는 경쟁법과 서비스 제공의 자유에 위배된다. 유럽 사법재판소는 UEFA와 FIFA가 클럽과 선수에게 이 새로운 대회에 참가하는 것을 금지한 것이 불법이라고 판결했다. 유럽 사법재판소는 스페인 법원에 슈퍼리그에 참여한 마지막 세 클럽인 레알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유벤투스가 제기한 독점 사항에 대해 스페인 법원이 자격이 없다고 판단했던 것을 상기시킨다. 소식통은 우리의 기대를 뛰어넘는 완전히 승리라고 털어놨다. 우리는 존재할 권리를 얻었다. UEFA의 독점은 끝났다. 축구는 자유다. 이제 클럽은 제재의 위협에서 자유로워지고 자신의 미래를 자유롭게 결정할 수 있다. 라고 CEO인 베른트 라이하르트는 사법재판소의 결정에 대해 말했다. 유럽연합 사법재판소는 이번 결정에서 UEFA와 FIFA가 경기 규칙을 존중해야 한다는 점을 상기했다. 그들은 이 새로운 대회의 창설을 금지하는 이유에 대한 투명성이 부족하여 지배적인 지위를 남용하는 상황에 처해 있는 두 기관을 더욱 악화시킨다고 했다. 라면서 유럽 사법재판소에서 슈퍼리그 창설에 대한 UEFA와 FIFA의 제재가 위법이었으며 슈퍼리그 창설을 막을 만한 법적인 근거가 없다는 판결을 내렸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UEFA와 FIFA가 슈퍼리그 창설을 막을 만한 법적인 근거가 없기 때문에 슈퍼리그가 창설될 수 있는 법적인 전제 조건은 만들어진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데, 하지만 유럽 사법재판소에서 이러한 판결이 났음에도 UEFA에서는 바로 공식 입장문을 통해 이와 같은 결정에 대해 반박을 했는데요. 유럽축구연맹은 유럽 슈퍼리그 사건에서 유럽 사법재판소가 오늘 전달한 판정에 주목한다. 이번 판결은 이른바 슈퍼리그를 지지하거나 인정한다는 의미가 아니다. 오히려 이는 UEFA의 사전 승인 프레임워크 내에 이미 존재하는 부족함을 강조하는 것이다. 이 기술적인 측면은 이미 2022년 6월에 인정되고 해결되었다. UEFA는 새로운 규칙의 견고성, 특히 모든 관련 유럽 법률과 규정을 준수한다고 확신한다. 유럽축구연맹은 유럽축구 피라미드가 사회의 더 넓은 이익에 지속적으로 봉사할 수 있도록 유럽축구 피라미드를 지키겠다는 약속에 변함이 없다. 우리는 앞으로도 국가연합, 리그, 클럽, 팬, 선수, 감독, 유럽연합 기관, 정부 및 파트너들과 함께 유럽 스포츠 모델을 집단적으로 형성할 것이다. 팬들은 모든 이해관계자들이 대체 불가능한 모델로 선언한 연대 기반의 유럽 축구 피라미드가 유럽 및 국내 법에 의한 이탈 위협으로부터 지켜질 것이라고 믿는다. 라면서 UEFA에서는 이번 사법재판소의 판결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슈퍼리그가 인정된다는 의미는 아니며 단지 UEFA의 사전 승인 조항에 대한 디테일 부족 문제로 2022년 6월에 이미 해결된 문제라면서 강하게 반박했습니다. 결국 이번 소식은 슈퍼리그를 창설하는 것 자체를 제재하는 것에 대한 법적 근거는 없다는 것이 증명됐다는 부분에서 분명 큰 의미가 있는 소식이긴 하지만, 현실적으로 슈퍼리그가 진짜로 창설될지, 그리고 UEFA를 떠나서 슈퍼리그에 합류할 클럽이 있을지에 대해서는 결국 시간을 가지고 지켜봐야 할 문제가 아닐까 싶은데요. 현재 슈퍼리그를 기획했던 플로렌티노 페레즈 회장은 이번 유럽 사법재판소의 결정에 굉장히 환호하면서 오늘을 축구 역사에 있어 가장 역사적인 날이라고 언급을 했는데, 과연 오늘의 이 결정이 앞으로의 축구 역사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새로운 소식이 나온다면 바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